네, 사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을사년에 태어나서 경진월주, 경인일주, 시주는 몰라서 못 적었습니다. 경금일주가 진월에 태어났는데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금년에 오십오 살, 요즘에 가장 뉴스에 많이 올라옵니다. 그 우리나라 조국이 아니고 사람 조국입니다. 어, 전번만, 지난번만 해도 청와대 민정수석, 어, 민정수석이 엄청난 자리에 있는 건데, 그 우병우 씨도 많이 잘못 휘두르다가 결국은 깜빵에 갔지만, 이 조국 씨는 그 인사, 인사를 총괄하는 건데, 이제 인사수석이 따로 있고 민정수석이 있는데, 근데 이제 민정수석 속에 인사수석이 있는 거니까 총괄하는 건데, 예, 거기서 상당히 문제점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 기자들 말 들어보면은 그 서류나 정부 관련된 거는 전부 다 잡아낼 수 있으나 개인적인 일은 이거 스스로 밝히지 않으면 못함, 못한다고 그래요. 근데 그럴 수 있는 것이 상식적인 얘기 같아요. 예, 그래서 특히나 가족적인 얘기도 그렇고, 예, 그래서 장관이나 중요 자리를 임명하고자 접촉을 하면 하나같이 고사를 한답니다. 아, 가족들이 또 말기고 본인보다는 가족들이 더 말긴데요. 어, 옛날에 그 고건시 국무총리도 대통령 후보 출마한다고 난리가 났었는데 그때 인기도 좋았었고, 근데 가족들이 그렇게 말겼답니다. 가족들이. 예. 예, 그래서 가족들이 최고라고 할 수가 있고, 어, 이번 조국 씨가 지금 언론에 되게 많이 나오는데, 내가 지난번에 어, 민정수석 재임 중에 그 물러나야 되지 않는가, 예, 물러나야 되지 않는가 해서 어, 운때를 보고 또 여론을 보고 개인 생각을 합쳐서 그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사주를 이제 다시 올려보는데, 에, 하도 이제 말이 많고 그래서 이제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오늘 다시 이제 시작을 해봅니다. 이분이 열여섯 살에 서울대 법대를 입학했으니까 이제 천재 중에 천재고, 또 스물여섯 살에 이제 그 법대 교수를 했으니 지금 스물여섯 살이면 그 학생도 있습니다. 어, 법대 교수를 했으니까 뛰어난 인물인데, 이 사람이 어릴 때 초반 운이 대단히 좋게 흘러갔어요. 초반 운이. 그래서 운값을 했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고, 어, 그래서 그 학교에 전념하기 위해서 자기는 사법고시를 안 봐서 어, 판검사 변호사가 안 됐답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 그렇게 천재적인 그 생각을 가졌으니까 뭐 시험 보면은 됐을 거로 생각이 들어가는데, 에, 스스로 나는 교단에 서겠다 해가지고 그 사법고시를 안 봤답니다. 에, 근데 에, 그동안에 국회에 한 번씩 나와서 그 국회의원들 질문에 답하는 걸 보면 내 개인 생각입니다. 너무 말이 급하고 성질이 급해요. 에, 그래서 그 실수할까 봐서 불안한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에, 그리고 요즘에 티비 비추는 거 보면은 걸음도 급해요.
그 사람이 그 사주도 판단할 수 있지만은 말과 걸음과 다 판단이 됩니다. 그 사람 성격을. 어쨌든 그 걸음은 좀 가볍게 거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원래 사람은 우보나 호보가 최고 좋다고 그럽니다. 소걸음, 호랑이 걸음 더벅더벅 걷는 것이 좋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 그 호시, 호시 우보란 말이 있어요. 사자성어가. 호랑이 같이 눈으로 지켜보되, 에, 걸음은 우보같이 뚜벅뚜벅 세상사를 걸어가라 그러는 건데, 에, 걸음 보니까 가볍게 보이는 것이 조금 내 눈에는 좀 안 좋게 보였어요. 예, 그래서 이분이 지금 살아가는 오십일 대운의 갑술대운을 살고 있는데, 그 진술 충월합니다. 문서가 깨진다. 갑경 충월해서 손재수가 있고, 어, 친구, 형제, 동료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작년부터 무술, 진술 충이 있으니까 문서가 깨지고, 올해 기사, 기해, 사해충이 되니까 관재수가 있고 건강 내지는 구설수가 있는 거예요. 올해 운이. 그래서 이걸로 보면은 어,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고, 또 만약에 법무장관으로 수행한다 하더라도 그 수행하는 과정에서 관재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물러날 때도 명예롭지 못하게 물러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운대로 보면, 운대로 보면은. 그래서 어, 지금 이분이 이제 오십오 세, 오십오 세인데 그런 문제점이 있어 보인다. 또 내년에 경자 신축도 결과적으로 안 좋아요. 어, 지금 임명이 되면은 아마 문재인 대통령까지 같이 끝까지 같이 갈 확률이 매우 높은데, 경자 신축이 매, 몹시 나빠서 어, 수행하는 과정에서도 문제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달에가 이제 음력으로 이제 구월 달인데, 음력으로 구월 달인데, 에, 이제 다른 학문으로 한번 봤습니다. 다른 학문으로 봤는데, 에, 운이 그렇게 썩 좋질 않아요. 지금 명리학으로 봐도, 에, 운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리학으로 봐도, 어, 이달에가 별로 안 좋아서, 어, 좀 문제가 있고, 또 다음 달에도 계유, 계유월이니까 그것도 별로 안 좋고, 에, 근데 이제 그거보다는 이제 다른 학문으로 보니까, 어, 숫자로 보는 다른 학문으로 보니까, 음, 현재 이분이 오늘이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어, 이달에는 양력 음력 똑같이 갑니다. 그 이달에, 이달하고 다음 달하고가 몹시 운이 나쁘게 흘러갑니다. 그 이때는 뭐가 나쁘냐면, 부딪힌다는 거예요. 에, 부딪히고 건강도 문제고 충돌하고 다툼이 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소송, 형사 뭐 이런 것이 벌어져. 송사 관재수, 예, 송사 관재수 문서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다음 달에는, 예, 다음 달에 이제 운세는 팔월 달이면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근데 구월 이일 날, 삼일 날 청문회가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팔월, 음력으로 팔월 달로 넘어가는 거예요. 예, 그거는 이제 근심, 갈등, 억울, 뭐 건강, 뭐 이런 것이 되고 또 문서에 흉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문서에 흉이 있다고 하는 건데 올해 전체적으로 좀 구자로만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구자로 이루어질 때는 어쩌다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금년 운은 예, 건강 퇴직, 퇴직하는 운이니까 민정수석을 퇴직을 한 거예요. 예, 그리고 노인네들은 이제 사망신고, 또 문서에 흉이 있다, 뭐 면허증인 사람 면허가 취소된다, 학업이 중단된다. 예, 그마치 금년 운이 나빠요. 어, 이걸로 보나 저걸로 보나 금년운이 나쁜 중에서도 요 칠, 팔월 달이 제일로 나빠요. 이 사람한테는. 예, 금년 중에서도 나쁘지만은 칠, 팔월 달이 최고 나빠서 더욱더 문제가 된다, 이렇게 봐지는 거예요. 그래서 참 답답하지만 어, 뜻대로는 잘 되지 않지 않는가 봐지고, 또 설령 어, 대통령이 어, 강행을 한다면은, 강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법무부 장관 수행하는데 상당한 명예가 손상이 돼 있고, 어, 자기 명예가 손상되니까 많이 힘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추진력을 마, 마음대로 발휘하기가 어렵지 않는가. 그러나 또 강행을 해가지고 앞으로 내년에 사월 달에 선거가 있는데 몇 개월 달에 성과를 내기는 어렵겠는데, 그래도 대체로 무난하게 가면은 또 이제 인기를 만회할 수가 있죠. 근데 만회하기가 쉽잖아요. 운세를 보면은 만회를 못할 걸로 보입니다. 운세를 보면. 어쨌거나 여당이나 청와대에서는 이번에 밀리면은 많이 손상을 입었던 걸로 언론에서 얘기하고, 또 제가 생각해서도 그러는데, 또 안 되는 인물은 손상될 때 되더라도 또 차기의 인물을 아마 이미 청와대에서는 그 찾을 겁니다. 이미 이 번, 삼 번을 다 찾아놓고 있을 텐데 대비해야 되죠. 그래서 좀 지켜보는 입장이더라. 운세로 보면은 불리하기 짝이 없다. 아, 참 초반 운세가 어마하게 좋았다. 예, 그래가지고 앞으로 말년은 많이 힘들 걸로 보는데, 뭐 힘들 걸로 본다는 것이 그동안에 부잣집 아들이었고 재산이 몇십억, 뭐 칠십억이니 오십억이니 그러니까 삶에 뭐 괜찮지만 자기 명예가 손상이 됐으니까 대중 앞에 서기가 좀 껄끄럽거다. 노후에 이제 강연도 하고 뭐 그래야 할 텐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많이 문제가 있었다. 옛날에 국무총리로 나왔다가 이양구랄지 전부 다 명예만 손상만 되고 가족한테 상처만 주고 물러났잖아요. 그러니까 아느니만이 못한 거예요. 그 이양구 씨는 뭐 완구점이라고 해가지고 놀림까지 받았었는데, 한 번 명예 손상되면은 그 치명타를 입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스스로 어떤 흉물이나 가족의 흉이 있으면 스스로 그 자제하고 고사를 할지 알아야지 그런 것이 별거 아니다. 근데 이 조국 씨는 추진력은 대단해. 괴강살이 있어서 또 경금으로 태어나니까 추진력은 누구 못지않게 강합니다. 그러나 추진력도 좋지만은 그런 때로 상식적인 선에서 또 부드러움도 가미가 돼야지 너무나 강하다 보면 부러지는 거예요. 그런 점이 아쉽다 하고 여기까지 접어봅니다.